부엌문을 열고 어머니가 내다보던 마당을. 이준관. 부엌문을 열고 어머니가 내다보던 마당을 나는 기억합니다. 제 꼬리를 쫓아 빙빙 돌던 새끼 고양이의 방울소리를, 향긋한 소똥 냄새가 풍기던 저녁, 바지가 저녁 별빛에 젖어 돌아오던 날들을, 돌아오며 혼자 중얼거리던 그 많은 외로움의 말들을 기억합니다. 사람을 닮은 꽃들이 다투어 피어나던 마당가, 콩꼬투리가 터지기를 재촉하던 후끈한 땅 열기를, 낮은 울타리에 걸터 앉아 먼 산을 바라보던 마지막 태양, 하늘을 날아가던 아이들의 돌멩이, 그 돌멩이에 짐짓 놀란 날개짓을 하며 서쪽으로 흩어지던 새떼들, 무엇이 즐거운지 항상 허리가 휘어지도록 까르르 잘 웃던 처녀들, 그 웃음소리에 감나무 가지가 휘어져 마당에 다 턴 날들을 나는 기억합니다.